포토 뮤직 코리아 이천이십삼 년 팔월호 진해성 정통 트롯계에 빛나는 보석, 차세대 대한민국 K트롯 아티스트 최수호, 나상도, 박성훈, 송민준 이렇게 나왔습니다, 여러분. 뭐 이렇게 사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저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들도 사진이 많이 있어요. 자, 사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빠진 이 마음 눈물이 흐르네. 그 사람이 너무 좋아서
여러분 감사합니다.
난 그만 사랑에 빠졌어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포토 뮤직 코리아 파이팅!
처음으로 사랑을 느꼈어.
아싸! 아싸!
술잔에 취한 이 마음, 사랑에 빠진 이 마음, 눈물이 흐르네. 그 사람이 너무 좋아서 난 그만 사랑에 빠졌어. 처음으로 사랑을 느꼈어.